온 교인들에게 하루에 100번 감사 운동을 시켰습니다. 100번 감사. 적어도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는 어린아부터 어른까지 한 명도 빠짐없이 100번 감사. 한 2, 3년 지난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오늘은 멀리 집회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먼저 서두를 복싱으로 한번 시작할까 싶어요. 복싱. 펀치를 수없이 내밀어도 어떤 펀치는 맞아도 끄떡없고 어떤 펀치는 맞으면 딱 상대가 KO 되어버리는 이런 펀치가 이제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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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이트, 훅 뭐 어쩐 있잖아요. 근데 강한 펀치, 정말 상대를 넉다운 시키는 펀치는 어떤 펀치냐? 그냥 치는 펀치가 아니고 힘을 싣고 중심을 모으고 무게를 모으고 말이죠. 체중을 실어서 빵 나갈 때 그 펀치가 상대방을 KO를 시켜버립니다. 우리가 이제 주님 믿고 신앙생활 하면서 다양한 신앙의 무기들을 수많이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말씀, 뭐 기도, 묵상, 뭐 사랑, 뭐 친교, 이런 다양한 신앙 안의 이야기들이 우리에게는 늘 쓸 수 있는 아름다운 무기이고 힘 있는 이제 능력입니다. 그런데 이 많은 것들 중에서 너무나 너무나 귀하고 재밌고 멋있고 우리 삶 속에 너무나 쓸 수 있는 강력한 펀치, 무기 하나를 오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 감사. 감사야말로 아주 강력한 영적인 무기이고 신앙의 파워라고 하면은, 그래, 감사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 늘 하고 있잖아요. 어디 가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는데요. 요즘은 얼마나 한국 사람들이 인격적인지 엘리베이터 타도 서로 문만 열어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해요. 좋은 영향이에요. 그것도 참 좋아. 그런데 지금까지 했던 감사는 어쩌면 잽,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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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강력한 이 무기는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적어도 영적 전쟁에서 이겨나가는 감사는요, 뭐냐면은 이 감사의 밑바닥에 예수님의 이름, 예수의 보혈, 예수님의 권능, 이와 같은 신앙의 능력이 딱 채워들고 누가 뭐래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찬 가운데서 나오는 감사합니다 한마디가 굉장한 능력이 있습니다. 완전히 상대방을, 악한 마귀들을 한 방에 다운시켜버리는, 딱 옳게 알고 옳게 쓰면요, 딱 한 방 감사합니다 하는 순간 마귀의 심장을 파열시켜버려요. 마귀의 모든 더러운 모든 한 방에 팍 그냥 파쇄하는 능력이 감사, 감사, 감사에 있단 말이에요. 저보다 좀 한두 살 많으신 형님 목사님이 계셔요. 그 목사님이 이제 인천 쪽에서 집 목회를 하셨는데 정말 이 감사의 능력을 아시는 분이에요. 온 교인들에게 하루에 100번 감사 운동을 시켰습니다. 100번 감사.
적어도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는 어린아부터 어른까지 한 명도 빠짐없이 100번 감사. 그래서 하루 종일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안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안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루 종일 살아요. 살다 저녁에 이제 잠자리에 들어. 잠자리에 들면서 아, 오늘 감사 몇 번 했을까? 대충 이렇게 계산해 보면은 아이고 한 60번밖에 못했구나 싶으면은 이제 자리에 누워서 잠들 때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뭐 생각나는 대로 감사, 감사, 감사를 40번을 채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이후에 한 2, 3년 지난 뒤에 어떤 일이 벌어졌나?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 교회의 영적 분위기가 얼마나 달라져 버리고 그 교회의 삶의 질이 엄청 달라져 버리고 교회의 어떤 뭐 역량이랄까 이것이 상상도 못하게 향상되어지고 한마디로 말해서 꿈에도 꾸지 못할 놀라운 대부흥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감사 때문에. 감사, 감사, 감사가 가지고 있는 능력과 파워가 모든 방해하는 권세들을 다 깨뜨려버리고 모든 훼방꾼들을 전부 다 몰아내버리고 형통한 시온의 길을 여는 통로가 되어버린 거예요. 아내를 향하여, 또 가정을 향하여, 아이들을 향하여 감사합니다. 이웃을 향하여, 성도를 향하여 감사합니다 하는 순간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면요, 영적으로는요 악한 영들이 견디지 못합니다. 모기하고 파리 떼고 윙 그런데 에프킬라 들고 쉬 뿌리면 그냥 순식간에 으드드드드드드드 그냥 힘을 잃고 뭐 죽는 놈도 있고 그냥 기절한 놈도 있겠지만은 어쨌든 에프킬라 방 안에 휙 뿌리면요 비실비실비실 다 떨어. 이와 마찬가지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오는 순간 우리 주변에 역사했던 그 악한 것들이 힘을 잃고 비시시시시시시시 그냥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감사로 우리 모두의 개인적인 부흥, 가정의 부흥, 교회의 부흥을 한번 다시 일으키는 불쏘시개가 되어보자, 이런 생각이 뭐 불타듯이 오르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집회하고 있는 교회에서 이 감사 이야기를 막 하니까 모두가 다 기뻐하고 이 교회도 드디어 100번 감사 운동을 했으면 하는 불꽃 같은 막 여망이 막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감사, 감사, 감사. 근데 이제 또 가끔 그런 분들이 계셔요. 장로님, 감사, 감사, 아우, 좋지요. 정말 감사가 하면 얼마나 좋은지 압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감사하기 너무 어려워요. 예. 너무 어려워요. 상황이 엉망진창이에요. 울고 싶어요. 가슴을 쥐어뜯고 싶을 대로 처참해요. 아무리 봐도 감사할 조건이 단 하나도 안 보여요. 이 절망밖에 없어요. 근데 어떻게 감사합니까? 그건 장로님 하는 말씀은 이론상은 맞는데 실제 상황은 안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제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저도 그 말에 일단 인간적으로 인정합니다. 인정.
그런데 인간적으로 인정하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런 말 나옵니다. 하나님을 알면요, 그런 소리 안 나옵니다. 예수님의 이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그냥 우리에게 인격적으로 감사하게 살고 좀 편하게 살고 재밌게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니고, 적어도 이 뜻은 제가 알기로는요, 이 험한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우뚝 서서 힘있게 싸워 이길 수 있는 그 방어 기제를 범사에 감사해라 라고 딱 주시는 것은, 요 감사하면은 범사를 이길 수가 있다는 하나님의 보증, 수표의 사인으로 우리는 딱 보면 될 것 같더라고요. 우리 인간적으로도 감사할 일이 많은데 누가 감사 못합니까? 다 합니다. 뭐 아이들 공부 잘하고 뭐 돈 잘 벌리고 건강하고 형통하고 그럴 때야 항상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나오죠. 그것도 누가 못합니까? 다 합니다. 이 감사는 그때 좋은 형편, 좋은 분위기, 좋은 어떤 환경 속에서 누구든지 감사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어려울 때, 힘들 때, 진짜 고통스러울 때, 절망의 골짜기에서 못 헤어나가지고 허우적 허우적 거릴 때에 상황으로 봐서는 절대 감사가 안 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과 은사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죠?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는 좋은 일도 범사이지만 안 좋은 일도 범사입니다. 죽고 싶은 일도 범사입니다. 모든 게 범사 안에 들어갑니다. 범사에 감사해봐라. 그러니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너무 고통스러울 때, 도저히 숨도 못 쉴 정도로 어려울 때, 그때 한번 이 말씀 믿고 감사해봐라 말이죠. 해보면 처음엔 우스워요. 본인 생각에도 우습죠. 저도 해봤습니다. 되게 힘들 때 감사합니다 하면 스스로 쑥스러워요. 말도 안 돼요. 내가 우습게, 내가 약간 좀 뭐랄까 좀 모자란 사람 같아요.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그 고비만 넘어가서 고비를 딱 넘어가야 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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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부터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에게 감사의 마음을 불어넣을 때 머지않아서 감사할 수 있는 조건이 막 생기기 시작합니다. 상상도 못할 감사의 능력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예, 요즘 제가 영적 얘기를 많이 하죠. 귀신 이야기. 귀신들 쫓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예수 이름으로 나가라 나가라 나가라는 물론 되겠지만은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예방 아닙니까? 항상 감사해버리면요, 악한 영들이 근처 오질 못합니다. 여러분요, 이 악한 영들은 누구에게 옵니까? 불만과 불평이 가득한 자, 어두운 자, 심령에 진짜 근심과 불평에 원망이 꽉 찬 자, 이런 자들에게 슬금슬금 같은 성향이니까, 같은 사이클이니까 같은 주파수를 타고 옵니다. 그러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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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가 나오면 이 감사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기쁜 감사가 막 나오면요, 이것들은 도저히 견딜 수 없어 다 가게 돼서 에프킬라에 그냥 목이 떨어지듯이 이 더러운 영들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속에 픽픽픽픽 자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놀랍습니다. 아주 악한 영이 붙잡힌 형제가 있었어요. 근데 아직도 의지는 분명해. 근데도 불구하고 눌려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가족들도 매일 그 형제 때문에 막 아파하고 온갖 기도 다 하고 해봐도 잘 안 돼. 그래서 제가 그랬죠. 기도는 하되 오늘부터 한번 해봅시다. 우리 감사해 봅시다 해가지고 이제 온 식구들이 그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청년에게도 이제 생각만 나면 감사해봐라. 그러니까 처음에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따라합니다. 근데 계속 계속 예, 지금 얼마 안 갔어요. 한 달도 채 안 됐죠. 물론 완쾌는 안 됐습니다만은 그러나 상당히 호전돼 가지고 일반적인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상태까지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요, 감사합니다 소리가 전하고 달라요. 전에는 어눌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런데 지금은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렷하게 드디어 감사의 능력으로 나타난 펀치가 드디어 무게가 실리는 거예요. 예, 영적 무게가 예수님의 이름에 그 엄청난 파워가 이 펀치에 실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 빵빵빵 하면 와, 이 마귀의 모든 권세를 박살내버리는 이제 삶 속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어머니 감사해요. 아버지 감사해요. 아들아 감사하다. 예, 얘들아 너무 고맙다. 감사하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 감사. 이 감사가 퍼져나오면은 멀지 않아 여러분의 가정이 천국이 되고 우리의 삶이 천국이 되고 교회가 천국이 될 겁니다. 감사가 있는 곳에 어둠이 있을 수가 없죠. 감사가 있는 곳에 악한 영이 틈타질 수가 없죠. 감사, 감사, 가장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 이 감사를 삶 속에서 마음껏 누리면서 감사의 꽃이 활짝활짝 피어나서 보는 사람마다, 가까이 있는 사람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우리를 통하여 그 감사의 향기가 물씬물씬 풍겨 승리, 영적인 승리, 삶의 승리, 축복의 향기가 어우러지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감사의 조건과 은혜를 깨닫게 하시고 우리 이 땅 살면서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인생도 감사로 능히 이길 수 있는 놀라운 능력과 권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다하는 그날까지 일심을 다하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감사합니다. 이 놀라운 감사의 권능과 능력이 악한 마귀의 권세를 다 파하고 모든 이들의 심령 속에 절망과 아픔의 골짜기에서 불떡 일어나서 다시 한번 소망과 기쁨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놀라운 추진력, 강력한 펀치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마귀의 심장을 다 뜯어버리고 저들의 심장을 관통해버리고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위대한 승리가 이루어지는 우리의 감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